할렐루야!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어, 마가복음 십오 장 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이 여러 가지로 고발하는지라 빌라도가 또 물어 이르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그들이 얼마나 많은 것으로 너를 고발하는가 보라 하되 예수께서 다시 아무 말씀으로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빌라도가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우리가 어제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그 시체를 요구하는, 시체를 달라고 요구하는 요셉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잡히시기 이전에 어, 빌라도에게 고난당하시고 신문받으시는 모습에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죄도 없이 어, 그렇게 고난을 당하셨어요. 어, 그런데 이 사실을 빌라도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대제사장들을 포함한 여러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은 음, 빌라도를 향해서 거짓으로 증언하는 모습을 어, 다른 복음서들은 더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 어, 빌라도는 음, 예수님께서 죄가 없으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고, 어, 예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어, 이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길 기다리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대답만 대답하시고 그 거짓 고발에, 거짓 증언에 대해서 어, 반문하기 시작하면 빌라도는 언제든지 풀어줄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아무러한 거짓 증언에 대해서, 거짓 고발에 대해서 어, 응하지 않고 대답하지 않으시는 모습에 대해서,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놀랍게 여기는 모습만 나와 있을 뿐이죠. 예수님께서는 왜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시고 왜 응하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음, 그 무엇보다도 어, 거짓인지 진실인지를 드러내는 것보다도 예수님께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셨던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 그 십자가의 때를 위하여서, 십자가의 뜻을 이루어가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는 그 거짓 고발도 아무런 대응하지 않으시고 어, 그 뜻을 이루어 나가셨던 것이죠. 어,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우리의 목숨도 내놓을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때로 우리에게 어, 자그마한 피해, 자그마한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는 모습들이 우리 삶 가운데 있지 않나 생각해 보게 됩니다.
아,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우리의 삶에 어려움도 있을 수 있고 힘든 상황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서 십자가의 때를 다 참아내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어렵고 힘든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모든 것을 참고 견딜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을 소유하는 우리 중고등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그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 오늘 먼저 그 모든 것을 참아내신 예수님을 본받아서 나에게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 승리하는 그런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겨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